모의 주행을 시작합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약 300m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규정 속도 80km 구간입니다. 여기는 희망찬 미래도시, 생동하는 푸른 의왕시입니다. 약 1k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. 여기는 언제까지나 살고 싶은 과천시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1.5km 전방에서 지하차도 옆 도로입니다. 여기는 시민이 행복한 서울, 세계가 사랑하는 서울특별시입니다. 약 2.6km 전방에서 유턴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500m 전방에서 유턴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규정 속도 70km 구간입니다. 여기는 언제까지나 살고 싶은 과천시입니다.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1km 전방에 버스 전용차로 단속 구간입니다. 약 2.6km 전방 코엑스 교차로에서 1원 터널 방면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 1원 터널 방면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